어씨, 이거 왜 이렇게 탄탄하냐? 안녕하세요, 오저스틴입니다. 오늘은 이 보이시나요? 약간 자연자연하고, 네, 여기는 두리 생태공원이에요. 계양역 인근에 있는 곳이고, 어, 인천, 서울? 인천인 것 같, 인천광역시에 위치해 있고 서울에서는 좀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여기서 사실 이렇게 영상을 스타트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이 공간이 이 자연과 도시와의 약간 조화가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공간에서도 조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짠! 디나이언트 가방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 디나이언트는 음, 이 삶의 모든 것이 조화로운, 삶의 어떠한 곳에서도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는 좀 백팩, 그다음에 메신저백 등 가방 위주의 제품을 전문적으로 선보이고 있는 패션 브랜드예요. 사실 그래서인지 뭐 스포츠, 약간 캐주얼한 약간 피트니스 느낌이랄까요? 이런 룩에도 잘 어울리고 스트리트한 패션에도 잘 어울리는 정말 일당백 같은 느낌의 스타일링 일당백이라고 할까요? 그죠? 그런 제품을 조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 근데 조금 이 장소에 대해 소개해드리면 여기 캠핑장이 있더라고요. 캠핑장도 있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운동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. 라이딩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뭐 자전거 좋아하시거나 그런 뭐 야외 각종 활동 좋아하시면 방문해서 이렇게 조금 돌아다녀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저기 지금 라이딩 하시는 분 보이시죠? 뭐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코듀라 ballistic이라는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아웃도어 활동에서 막 각종 오염 같은 거에 굉장히 방어를 잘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그렇다 보니까 뭐 지금처럼 어디 뭐 산책할 때나 좋고, 사실 뭐 이 제품의 약간 특이점은 사실 특이 스트리트하게도 좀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네. 지금처럼 약간 핑크 팬츠 그리고 뭐 옥스포드 오버핏하고도 좀 잘 매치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무엇보다 수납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각대를 좀 많이 갖고 다니고, 특히 향수 이런 거 작은 물품들도 많이 갖고 다니는데, 앞에 이제 메쉬 포켓에 넣고 다닐 수도 있고, 양쪽에 이제 뭐 물이나 뭐 지금 저 삼각대처럼 고정할 수 있는 음, 부자재들이 있어서 수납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음, 어떠신가요? 디나이언트 시티 바운스 블랙 백팩. 어디서든 편하게 삶에 조화롭게 데일리하게 멜 수 있는 블랙 컬러의 백팩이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소재도 좋고 디자인도 무난하고 일단 무엇보다 수납력이 좋아서 사실 그 보따리상이라고 하죠. 그 좀 짐이 많으신 분들한테도 좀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. 다음엔 또 좋은 제품 찾아볼게요.